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죽전 인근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소개해드릴 텐데요. 전원주택의 느낌이 좀 가까울 것 같아요. 같은 모양의 세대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고, 여기 보시는 정도인데 주변에 빌라라던가 타운하우스라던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마을이긴 합니다. 위치는 죽전 말씀 안 드려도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 죽전은 용인시 수지구에 이제 속해 있는 곳이지만 행정적으로는 그렇지만 대부분 좀 분당 생활의 연장권으로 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수지구에서 가장 유용한 인프라들이 많이 모여있는 동네인 것 같고요. 죽전역까지 차로 한 7분 정도인데 거리상으로는 더 짧은 느낌인데 가다가 보면은 속도 제한 구역이 있어서 제 생각에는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죽전역 가시면 분당선이라든가 굉장히 많은 노선의 버스, 그리고 백화점, 이마트, 주변의 카페거리라든가 다양한 병원 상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사실 죽전역까지 가지 않으셔도 도보에 광역버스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대지 90평에 실사용 한 36평 정도 될 것 같고요. 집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거 굉장히 좀 유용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편의점이 좀 거리가 있는 곳에 이사를 왔는데 바로 앞에 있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중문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지금 보이시는 컬러 그대로 집 내부 전반적인 컬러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1층에 방이 있는 형태고요. 거실, 주방, 좀 환한 거실이에요. 여기 보시면 창도 되게 크고 저 측면에 픽스창이 전 저렇게 좀 있는 게 인테리어적으로도 좋고 확실히 채광도 좋아서 좋아하는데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집입니다. 보시면 소파 넣고 여기 중간에 식탁 자리 넣고 이렇게 하셔도 냉장고 그리고 안에 다용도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집이 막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서 식구가 막 많은 가족보다는 좀 소형 가족, 여기 앞에서 버스 타면은 죽전 쪽에 중고등학교도 금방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니는 자녀분 있는 가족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은퇴하시고 조용한 곳에서 하지만 중심 생활권에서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은 곳에서 이제 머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적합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1층에 방이 있어서 생활하시기도 편리하고 게스트 화장실 창고처럼 준비가 되어 있네요. 1층에 꽤 널찍한 방이 이렇게 있고요. 창 굉장히 커서 보시면은 불투명 유리로 마감을 했는데 그래도 채광 충분한 게 느껴졌고, 방이 위에 2개, 아래 하나 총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곳 붙박이장 시공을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시면 여기 시스템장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안에 보시면 밖에 공용 화장실 말고 전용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안방으로 쓰시기 좋은 공간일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실 텐데요. 2층은 미니 거실 공간, 그리고 방 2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그리고 테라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방이 다행히 다 널찍널찍한 편입니다. 실내 사용하는 평수보다 방 사이즈 괜찮은 편이고요. 인테리어는 보시다시피 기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아파트 사시던 분들은 가지고 계신 가구 다 갖고 오셔도 크게 이질감 없을 것 같아요. 요 방이 되게, 되게 크거든요. 안방만큼 크기가 굉장히 커서 이 방에 저는 붙박이 장을 짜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거실 공간도 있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욕실이 저는 이렇게 안쪽에 있는 게 좀 마음에 들었거든요. 구조가 샤워 부스까지 갖춰진 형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 어릴 때는 옥상이라고 표현했고 요즘에는 주로 테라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전원 풍경이죠. 전원의 풍경, 숲세권인데 좀만 나가면 정말 죽전에 없는 거 없는 생활권이니까 생활하시기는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세한 문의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